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최신 소식을 유튜브 채널에서 전해드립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최신 소식은 충격! 임영웅 교통사고를 당했고 밤새 응급실에 입원해야 됐다. 가수의 위독한 건강 상태를 폭로. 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SNS를 통해 알게 된 임영웅의 최신 정보에 놀랐습니다. 현재 가장 유명한 트로트 황제 임영웅이 7살 연상의 여성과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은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많은 팬들은 조금 놀랐습니다. 그동안 가수 임영웅이 언론에서 연애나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이 7살 연상 여자친구에게 갑작스럽게 결혼을 발표한 것은 결혼 전 아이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해석이 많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여자의 신분이 임영웅 측에 가려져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임영웅 약혼자의 정체는 일부 정보에서 밝혀졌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 여자는 연예인은 아니지만 이력이 너무 남다릅니다. 임영웅이 약혼자는 재벌가의 후손으로 그 여자의 아버지는 한국의 대표적인 농산물 관련 기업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임영웅의 약혼자도 가족이 운영하는 회사를 이어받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아내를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얼마 후에는 두 사람은 연애를 하기로 했습니다. 다른 정보는 또한 두 사람이 여러 다른 위치와 국가에서 비밀리에 데이트를 했으며 모든 이미지 정보는 비공개로 유지된다고 덧붙입니다. 현재 이 소문에 대한 정확하고 구체적인 정보가 없습니다. 한편 임영웅 측과 소속사는 아직 확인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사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임영웅의 활동과 개인정보에 대한 최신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에서 계속 업데이트해주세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채널에서 가장 빠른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